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 리사. 오늘은 댓글로 많은 분들이 신청해주셨던 핑크 액괴들로 액조를 해봤는데 역시나 예쁘네요.
와, 진짜 오늘 액조 완전 취향 저격이네요. 특히나 첫 번째 액괴는 보자마자 막 눈물이.
기현님 안녕하세요. 오늘 액조가 아주 마음에 들으셨나 보네요. 저도 그 말 들으니 가슴이 뿌듯해지네요. 근데 왜 첫 번째 액괴를 보자마자 눈물이 난다고 하신 건지 불편하지 않으신다면 저도 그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아, 그게 액괴 위에 있는 딸기 때문에요. 흐흐흐. 제가 딸기 알레르기가 있어서 딸기를 못 먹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보기만 해도 눈물이 나요.
에? 딸기 알레르기가 있으시다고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딸기를 제대로 마음껏 즐겨보지 못하셨단 말씀이시네요. 봄만 되면 딸기 세이크, 딸기 케이크, 딸기 모찌 등등 딸기로 만든 먹거리들로 풍성할 텐데 그런데 그걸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셔야 하다니 듣기만 하는 저도 눈물이 나오네요.
제가 좀 늦었네요. 근데 두 분 무슨 말씀 나누고 있으셨나요?
주원님 안녕하세요. 아, 그게 기호님께서 딸기 알레르기가 있으셔서 딸기를 못 드신대요.
에, 진짜요? 정말 안 되셨네요. 흑이 흑이.
주원님 지금 저 위로해주시는 건가요? 너무 감동이에요.
뭘 이런 걸 가지고 감동을 받으시다니 혹시 반모하실래요?
혹시 지금 저한테 반신하신 건가요? 저한테도 반신을 해주시는 분이 계시다니. 네, 좋아요. 전 12남.
헉, 남자세요. 헐, 그리고 저랑 동갑이시네요. 이렇게 반가울 수가. 나도 12녀 친해져. 혹시 여기서 소통할 수 있을까?
아, 저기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왜요? 다른 시청자분하고 소통도 못하나요? 정말 너무하시네요. 다른 분과의 반모 금지라는 규정도 없으시면서.
야, 그냥 빨리 이리 들어와.
아, 아니 주원님 지금 이건 저한테 시청자 뺏어가는 것과 다름없는데요. 제 실시간에서 일하지 말아주세요. 안 그래도 지금 두 분 나가시면 시청자 빵명인데.
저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전 반모자랑 소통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만.
에? 아, 아니 저기 기호님? 엥, 나랑 존댓말로 소통하는 게 불편하셨나? 힝, 그럼 반신하시지. 슬프다. 흑이 흑유.
어? 기운 채팅방에 들어왔다.
어, 뭐야. 흥, 나 이제 시청자 빵명이네.
아, 김지뽀, 너 왜 울고 있냐?
아, 깜짝이야. 아니 내가 실시간 켰는데 지금 시청자분들이 하나도 안 들어오셔서 훌쩍훌쩍.
에? 진짜? 지금 그게 말이 돼? 너 구독자가 6만 넘는데 어떻게 실시간에 한 명도 안 들어올 수가 있냐? 진짜네? 힝, 너 슬프고 창피하겠다. 힘내. 흑유 흑유.
헐, 지금 언니가 날 걱정해주고 위로해주고 눈물 돌려주는 거야? 힝, 눈물이 핑.
얘들아, 어서 와서 맛있는 볶음밥 먹으렴.
어, 벌써 밥 먹을 시간이네. 하, 근데 오늘도 또 김치볶음밥? 그래도 엄마가 힘들게 우리들을 위해서 만들어주신 건데 다른 것 좀 해달라고 짜증을 내거나 투정을 부릴 순 없지. 네, 나가요. 후다다다다다다.
짠, 어서 와서 먹으렴.
김치볶음밥이 아닌 햄볶음밥이 눈앞에 짠. 이게 뭐예요? 김치볶음밥은 어디 간 거죠?
엥? 김치볶음밥? 어쩌지 오늘은 엄마가 한번 햄볶음밥을 해봤는데 역시나 너희들은 김치볶음밥을 더 좋아하는구나. 그래, 오늘만 햄볶음밥 먹고 내일부터는 또 엄마가 맛있는 김치볶음밥 해줄게.
아니, 그게 아니고요. 제 말은 오랜만에 김치볶음밥이 아닌 햄볶음밥을 먹게 되어서 너무 좋다는 뜻이었어요.
뭐라고? 그러니까 그 말 뜻은 지금까지 엄마가 만들어준 김치볶음밥이 싫었다는 말이니? 아니 맛이 없었다는 말이니?
에? 아니, 그게 그런 뜻이 아니고요. 꺄! 밥 먹고 와서 실시간에 키고 있는 찌뽀입니다. <laughs> 아, 갑자기 왜 목이 아프지?
지뽀님 오랜만이네요.
부엉이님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갑자기 기침이 나서.
헉, 지뽀님 감기 걸리셨어요? 요즘 감기 엄청 독하다던데 특히 목감기요. 제대로 치료 안 하시면 병원에 입원해야 한대요. 제 친구도 3일 동안 수액 맞으면서 입원했었어요.
헉, 정말이요? 아니, 입원하면 학교에 안 가도 되니까 좋긴 하지만 수액을 맞아야 한다면 주사바늘을 내 몸에 넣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야, 너 너무 무서워요. 그럼 병원에 입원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일단 목감기약부터 드시고 푹 쉬어야 하니까 침대에서 뒹굴뒹굴 하다 보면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제가 그랬었거든요.
우와, 그니까 약 먹고 그냥 침대에서 뒹굴뒹굴만 하면 금방 낫는다는 말씀이시죠? 이거 완전 꿀팁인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뒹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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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 대박. 약 먹고 침대에서 뒹굴뒹굴 했더니 많이 좋아진 느낌인걸? 아, 그래. 몸을 굴리니까 약 효과가 빨리 온몸으로 퍼지는 모양이군. 역시 부엉이님 최고! 그럼 몸이 좋아졌으니 다시 실시간에 켜볼까나? 안녕, 찌뽀입니다. 많이들 들어와주세요.
지뽀야, 뭐해?
봉구다. 뭐하긴. 원래도 봉구 네 생각하면서 실시간 켜고 있었지. 사실은 부엉이님 생각하고 있었음.
하하, 그래. 나도 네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나 좀 전에 과외 끝나서 시간 되는데 우리 같이 떡꼬치 먹으러 갈까?
떡꼬치? 좋아. 아, 맞다. 나 감기 걸렸지? 봉구야, 미안해. 나 오늘은 같이 떡꼬치 먹으러 못 갈 것 같아.
같이 못 갈 것 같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집에 무슨 일 있어? 아니면 어디 아픈 거야?
아, 집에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좀 몸이 안 좋아서 목감기에 걸렸는데 이거 잘못하면 병원에 입원까지 해야 한대. 지금 약 먹고 침대에서 뒹굴뒹굴 잘했으니까 이제 곧 다 나을 거야. 괜히 너한테 감기 옮기면 안 되잖아.
그렇지. 내가 감기에 걸리면 지포초등학교의 모든 여학생들이 걱정할 테니까. 그나저나 약 먹고 많이 좋아졌다니 다행이다.
그래. 걱정해줘서 고마워. 뭐지? 자기가 감기에 걸리면 지포초등학교 모든 여학생들이 자기를 걱정해줄 거라고? 내가 잘못 들은 거겠지? 아, 봉구야, 그러지 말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너 혼자라도 시장 가서 사 먹고 와. 너 떡볶이 좋아하니까 떡볶이 먹으면 되겠다.
뭐? 나 혼자 가서 떡볶이를 사 먹으라고? 야, 그러다 큰일 나. 나 혼자 가서 떡볶이 먹고 있으면 주변에 있던 여자애들이 전부 다 떡볶이 먹겠다고 몰려들어서 가게 사장님이 힘들어지셔. 그냥 집에서 배달시켜 먹으면 돼.
저기 봉구야, 내가 생각하기엔 너 지금 병에 걸린 것 같아.
병? 무슨 병? 아, 설마 너 혹시 나한테 왕자병 걸렸다고 말하려는 거야?
허, 어떻게 알았어? 내가 보기에 너 딱 지금 왕자병이야. 그것도 아주 심각한.
지뽀야, 나 이미 내가 왕자병에 걸린 거 알고 있었어. 그 말은 내가 동화 속에 나오는 왕자님들처럼 멋지고 잘생겼다는 뜻이잖아. 아무튼 여튼은 네가 날 제대로 인정해줘서 너무 기쁘다. 아하하하하.
뭐라고? 허, 참 어이가 없어서. 야, 그냥 웃어. 하하하하하.
그래, 웃자. 나 웃으면 더 잘생겨지는데. 아하하하하하.
푸하하하하하. 그러게, 너 웃으면서 걸어다니면 길 가는 여자애들 다 기절하겠다. 푸하하하하. 야, 웃어.
푸하하하하하. 그래서 내가 아무 데서나 웃지 못하는 이유라고. 푸하하하하하.
웃어, 웃어, 웃어. 내가 참 어이가 없어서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오네. 야, 이번 거 이렇게 받아두는 거 오늘이 마지막이다.
아, 네.
여러분, 저희 마실 실시간 꺼요.
지뽀야, 웃어. 우하하하하하.
이빠니 웃어. 김지뽀 웃어. 우헤헤헤헤. 지뽀분들 활짝 웃어요. 하하하하하하.